과거 흙수 시절에 가장 힘든 건 뭐였어요?
네. 가족 간의 갈등. 돈이 없으면 가족 간의 갈등이 생겨요. 이게 그냥 등산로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 다른 생각하면 안 되는데 좀 더 빨리 가겠다고 절벽으로 막 기어서 거기가 참 비유가 너무 완벽하다 이거는.
가족은 뭐 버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다 버렸어요. <laughs> 버는 인컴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그냥 현금이나 이런 걸로 쌓아놓는 거는 의미가 없다. 구조화를 시켜라. 자산 구조화를.
오늘 주제는 바로 슈퍼개미의 시드머니 편입니다. 과거 흙수 시절에 가장 힘든 건 뭐였어요?
네. 가장 힘든 거는 가족 간의 갈등.
네.
가장 힘들었어요.
돈이 아니고요?
돈이 없으면 가족 간의 갈등이 생겨요. 우리 와이프랑 저랑 그 행복한 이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유가 있어서 행복한 겁니다.
뭐 가족 간의 갈등이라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간은 좁죠.
네.
형제들이나 뭐 사람들은 많죠. 자원은 부족하죠. 그럼 갈등이 생겨요. 그런 게, 그리고 이제 그런 갈등이 생겼을 때 저는 이제 해결책이 눈에 훤히 보이거든요.
그렇겠네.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안 따라줄 때 그 답답함, 산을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그냥 등산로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 다른 생각하면 안 되는데 좀 더 빨리 가겠다고 절벽으로 막 기어서 거기가 짧긴 짧어. 근데 올라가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거를 안 듣는 거에 대한 그런 그때 안타까움. 그래서 글로 갈 때 안타까움, 그리고 가지 말라고 할 때 또 갈등, 가다가 떨어졌을 때 그걸 보면서 또 고통, 떨어졌는데 그걸 또 등에 짊어지고 다시 또 오솔길로 올라가려고 시도하는 그 고통, 또 그러다가 다시 또 다리가 멀쩡해지면 다시 또 그 절벽으로 올라가려고 또 가는 거를 또 못 가게 하는 갈등. 참 비유가 너무 완벽하다 이거는.
가족은 뭐 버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다 버렸어요. <laughs> 우리 아들도 그러면 이제 버릴 거야 이제. 근데 어려서 제가 이제 저거 했는데 나이 들고서는 이제는 뭐 다 초월했습니다.
네. 진짜. 저는 그런 거라 생각해요. 제가 이번에 출간한 이제 엄마는 괜찮아 책인데요. 여기에 제가 적은 문장이 있어요.
네.
뭐냐면 단테의 신곡 지옥편 이런 내용이 나온다. 이 문을 지난 자는 희망을 버릴지어다. 희망을 찾지 못한 자는 그가 어디에 있든 지옥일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흙수저일 때 가장 힘든 것은 제 생각에는 지금 힘든 건 내가 버틸 수 있어요.
네. 네.
내일이 햇빛이 뜬다면. 근데 지금 흙수저이거나 아니면 좀 가난으로 해서 힘드신 분들이 5년 뒤, 10년 뒤에도 지금과 똑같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저는 지금 삶이 너무 힘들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냉철님은 그 20살 때 흙수저 시절에 이렇게 될 줄 아셨어요?
네.
아니 100%는 없잖아요.
99%?
왜요?
또 이렇게 하면 또 약간 비호감일 텐데 두 가지 생각이 있어요. 아, 왜 내가? 왜 내가?
네.
이거는 아니 왜 나는 이렇게 운도 없고 왜 이런 상황에 왜 자꾸 이런 일이 나한테 벌어지지? 한 왜 내가였어요. 근데 다른 생각은 내가 아니면 누가 부자가 돼? 이런 거.
네.
그 근거 뭔데?
그 근거는 뭐를 해도 있잖아요.
네.
그냥 뭔가 새로운 거 뭐를 해도 운동을 하던 뭐 공부를 하던 뭐를 해도 그냥 중상은 해요. 아예 새로운 거 갖다가 딱 집어 던져줘도 그냥 해요. 유튜브 같은 것도 그냥 저한테는 이제 새로운 저건데 집어 던져주면 책 하나 보면 뭐 편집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아무것도 저는 되게 그런 게 편했어요.
음,
금방 해요. 제가 엄청나게 게을른데 게을르기 때문에 좀 요령이 좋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유튜브 목표가 이거다. 그걸 어떻게 갈지에 대한 그 전략이 이렇게 타다닥 들어와요.
음,
어렸을 때는 제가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 잘한다는 거를 몰랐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고 대학교 들어가고 그러면 교수님들이든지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면 그 맹점이 막 눈에 너무 보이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사람들이 가는 전략과 하는 행동에 빈틈들이 너무 보였어요.
네.
그래서 내가 아니면 사람들이 이런데 그냥 보면 저런 사람도 강남에 아파트 있고 저런 사람들도 저러고 사는데 내가 아니면 누가 부자가 되냐라는 그 자신감이 있었어요.
음, 음,
우사인 볼트가 가난하게 살 수 있어요, 없어요?
힘들죠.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타이슨 아저씨 망했는데도 요새 또 잘 나가잖아요.
그죠.
뭐라도 해도 저 자신에 대한 그 능력에 대한 그 재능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음. 아. 냉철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어떻게 보면 논리적 사고방식, 합리적 사고방식인 것 같은데 이런 사고방식은 어떻게 훈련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가지고 태어난 것도 있겠지만 훈련된 것도 있을 거잖아요.
생각하는 거 좀 좋아해요. 어디서 논리구조가 빠졌는지 하고 저도 가끔 이제 실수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 좀 인정을 잘해요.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건 내가 잘못했다.
네.
이건 내가 수정해야 된다. 그래서 과거 영상 중에 지운 거 없어요. 과거 그렇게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다 맞겠어요? 분명히 이게 틀린 것들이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결과론적으로 틀린 건지 애초에 예상을 했던 사고방식의 그 논리 구조가 틀렸는지에 대한 거를 봐요. 근데 구조가 안 틀렸으면 고수를 하죠.
음.
아, 이거는 그거는 이제 결과론적으로 틀린 거고 돌발 변수. 왜냐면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고 그 알고리즘만 보는 거죠. 생각하는 방식만 보는 거죠. 근데 알고리즘이 잘못돼 있으면, 생각하는 방식이 잘못돼 있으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냥 어설픈 그런 생각하는 방식으로도 어느 정도는 다 하고 어느 정도는 뭐 애들도 키우고 다 부모가 되고 다 어느 정도는 뭐 중산층 이상을 살더라 그거예요.
음.
그러면 그게 좀 내가 나면 그 사람보단 내가 좀 더 낫겠지 이런 생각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아예 그냥 어리고 바닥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동창들이랑 좀 이제 슬슬 좀 벌어질 거예요.
네.
근데 비교를 하면 그 친구들은 같이 이제 어디 목적지까지 가면은 자전거 타고 가는 친구도 있고 오토바이 갖고 가는 친구도 있고 여러 가지 갈 거예요. 왜냐면 금수저들도 있고 이제 지원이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운동화도 없고 그냥 맨몸으로만 가면 모르겠는데 뒤에 타이어 메고 리어카 메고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거기서 하나하나 구조적으로 해결해 나갔더니 어느 순간 그 오토바이 친구들보다도 좀 빨리 달리고 있는 제 자신이 보이더라고요. 다니다 보면 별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보다 한참 어린데 뭐 저랑 비교도 안 되는 뭐 자산을 아예 무에서 만든 친구들도 있고, 뭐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아주 부족한데 그냥 평범한 중산층 중에서는 조금 낫는데 그게 이제 약간의 재능이 약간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마지막으로 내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지금 시드 머니를 모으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이게 <laughs> 난감할 때가 많은 게 그 사람 누구한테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조튜브다. 조튜브가 사실은 제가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유튜브가 갑자기 이제 스타가 됐지만, 벼락 스타가 됐지만 사실은 뭐 자산을 모아놓은 것도 없고 크게 뭐 기술을 배워놓는다든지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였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조언이 이렇게 되죠. 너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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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나는 될 가능성이 거의 100%라고 생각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여기 보면 되게 여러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보지만 이게 10만 이걸 볼 수도 있는데 이분들한테 야 너도 주식 할 수 있어 뭐 이런 <laughs> 야 나도 이게 맞을 수가 없어.
그렇죠. <laughs> 너도?
사람들마다 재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주식 샀는데 떨어지면은 아무 안 되고 막 몸이 굳어버리고 막 토할 것 같고 막 토 막 그런 사람한테 야 너도 주식 할 수 있어 아니잖아.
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질문이 저는 그래서 항상 좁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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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요. 김 작가님한테 조언이라면은 할 수 있죠.
그럼 저한테 조언해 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30대 후반의 남성이죠. 작가이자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있는.
김 작가님 뭐 투자도 잘하시고 본업도 잘하시고 자기 관리도 잘하고 여자만 잘 만나면 끝났다.
네.
그러면 본인도 알 거야 아마.
아, 그렇죠. 아, 네네. 마지막 누굴 만나서 끝내야 될지 굉장한 고민입니다.
그것만 잘 딱 하면, 그리고 뭐 이런저런 아픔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저런 아픔이 사실 그 선택하고 다 연계돼서 나중에 청구서를 다 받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심사숙고해서 잘하면 앞으로 평생 행복할 거고, 여기서 실수하게 되면은 그게 나는 리스크로 보이고, 그거 말고는 리스크 0이죠.
자, 조투반 되면 정확하게 뭐라 해줍니까?
구조화를 시켜라. 자산 구조화를.
어떡해요?
버는 인컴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그냥 현금이나 이런 걸로 쌓아놓는 거는 의미가 없다. 결국은 오래 살게 되면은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 수익도 달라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써야 되는 돈하고 이게 mismatching이 나서 한 90, 난 100살까지 살게 되는데 90살에 돈이 다 떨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옛날에 잘 나가던 조튜브였는데 나중에는 박스, 90살에 박스를 주실 수도 있으니 그런 일이 안 생기는 구조를 만들어라. 그 구조는 뭐냐면 부동산과 주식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배치시키는 거예요. 자산을. 네.
자기 근로소득으로 벌고 있는 거를 부동산과 주식에.
네, 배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향 받지 마라. 그거에 대한 그 변동성에는. 그전엔 그런 거에 대한 아예 지식이 없었는데 지금은 있죠.
네.
그래서 이 친구랑 저랑 1월부터 했어요. 코로나 사태를 맞은 거예요.
네.
그러면 얼마나 계좌가 폭삭 망했겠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사실 수익이 좀 저는 흡족하게 잘 났어요. 왜냐하면 포기하지 않았고 바른 길을 갔기 때문에.
조투부의 1월 자산과 지금 현재 5월 중순의 자산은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네. 네. 한 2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20% 이상 정도는 오른 것 같다.
네, 네.
이게 정말 짧은 시간인데 사실 20%라는 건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번엔 괜찮았죠. 그리고 또 그 20%에 또 붙겠죠. 또 붙고 붙고 하겠죠. 예.
그게 결국 복리로 이어지는.
복리로 하면 지금은 시작한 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고 마이너스 20이든 플러스 20이든 아무 의미 없고 시간이 흘렀을 때에 그게 이제 엄청난 그 스노우볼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가겠죠.
네.
그냥 이거하고 막 집채만한 걸로 차이가 벌어지죠.
제가 살면서 보니까 제가 이제 39인데 이게 어쨌든 우리 인생은 수많은 선택이 모여져서 만들어진 게 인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냉철님 말씀하신 합리적, 논리적 사고방식과 이어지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저 선택은 아닌데 그 선택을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많죠.
답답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은 정말 친한 사람 사이에는 조언을 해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많죠. 네.
근데 그 선택이 바뀌지가 않더라고.
네. 안 바뀌죠.
그래서 어느 순간 말을 안 하게 되던데 어쨌든 선택이 뭐 항상 옳고 그름은 아닌 건 아니지만 옳고 그름이 아닌 선택도 있잖아요.
네. 네.
왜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되는 걸까?
자, 우리 세상은 많이 바뀌었는데 인간의 이 본성이라든지 인간의 기본적인 알고리즘은 옛날 원시 시대랑 같아요. 그래서 근시안적인 게 더 훨씬 내일이 더 중요한 거예요. 원시인들은 내일 이제 잡혀 먹을지도 모르고 어차피 살아봤자 20대, 30대 되기 전에 20대 다 죽고 그런단 말이에요. 옛날 원시인들은 수명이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근시안적으로 보게 돼요. 근시안적인 사고가 거의 핵심이더라고요. 멀리 보는 거. 저 같은 경우는 20대에 그런 행복도를 포기하고 노는 걸 포기하고 30대, 40대를 이렇게 준비를 했단 말이죠.
네.
그 보상을 지금 받는 거고, 그걸 안 한 친구도 근시안적으로 한 사람들은 근시안적으로 행복하고 나중에 그거에 대한 또 청구서를 나중에 자기가 받아보겠죠. 바꿀 필요도 없고 바뀌지도 않고 그쪽에서 좀 깔아줘야 돼요. 잘못된 선택으로. 주식 같은 경우가 그래요. 이번에 바닥에서 1400에서 판 사람은 옳은 선택이 아니었죠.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판 거는 잘못된 선택이에요.
그쵸.
산 거는 옳은 선택이에요. 근데 다 살라고만 했어 봐요. 그럼 1400 안 오겠죠? 1500도 안 오겠죠? 1600도 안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돼 있어요. 잘못된 선택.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에 나와서 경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옳은 얘기를 하는 사람도 오히려 소수예요.
맞아, 맞아.
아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깔아줘야 이 옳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소득을, 그러니까 그 전략을 쓴 사람들이 거기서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뭐 다 아닌 얘기만 하는 사람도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옳은 얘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복합적인 게 운영되는 건데, 이제 만약에 그거를 좀 더 단순화한다면 잘못된 선택으로 깔아주는 게 이제 자산시장에서나 우리가 인생에서는 돋보이는 거죠. 김 작가가 돋보이는 거는 그걸 깔아주는 사람이 있어서 돋보이는 거지, 다 김 작가님 같이 다 유튜브 해가지고 다 하는데 더 열심히 해. 그러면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재능 있는 사람이 하겠죠? 그러면 김 작가는 더 이상 김 작가가 아닌 게 돼버리겠죠? 네. 그게 뭐 세상 원리 아닐까요?
냉철님과 오늘 이야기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더 멀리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내일밖에 못 본다라는 게 어쨌든 인간도 욕망을 가진 동물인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일 아니면 더 빠르게는 오늘 거만을 위해서 선택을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는 먼 미래의 행복은 나와 좀 멀 수 있다.
네. 총량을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100세까지 산다면 행복은 그 100세까지 사는 거의 총량의 정점을 봐야 되는데, 보통은 여기 만약에 행복이 좀 몰려 있으면 여기에 관련된 선택을 하죠.
네.
근데 저는 100년까지 산다고 보고 100살까지 산다고 보고 앞으로 이제 60년 남았죠. 앞으로 60년 동안 행복의 총량의 그 정점에 되게끔 전략을 짜죠.
네, 드디어 오늘 김작가 TV 첫 고정 패널 1호 <laughs> 냉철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